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492, 구약 성경 492페이지 사무엘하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그 땅에서
아멘. 할렐루야. 5월 둘째 주 주일 예배 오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버이 주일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가족 초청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데 오늘 온 가족이 함께 이렇게 주일학교까지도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가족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오늘 교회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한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드릴까요? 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네, 제가 항상 하는 인사가 하나 있는데요. 이스라엘 말로 샬롬, 평안하십시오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우리 샬롬으로 제가 되게 떨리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향해서 한번 샬롬 한번 해주시고 또 여러분에게도 평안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자신에게도 샬롬, 옆 사람에게도 샬롬, 우리 샬롬으로 세 번 한번 인사해 보세요. 시작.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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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네. <laughs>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 평안함이 오늘 특별히 가족 초청 예배 함께 오신 가족 여러분들 모두에게 충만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5월은요 가정의 달이죠.
어떻게 5월 한 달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참 개인적으로요, 저는요 5월을 가정의 달로 지정한 건 참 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찌나 날씨가 따뜻하고 햇살이 따스한지, 개인적으로는 이 날씨만큼만이라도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이 따뜻하고 포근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지만 행복한 가정은요 참 쉽지가 않죠. 실제 작년에 통계 자료를 보면 놀랄 일이 많이 있습니다. 2022년 통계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에 총 19만 2천 명이 결혼을 했대요. 그런데 이혼 건수는요 무려 9만 3천 건이에요. 이는 결혼한 숫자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오히려 이혼을 결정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렇다고 작년에 결혼한 사람 절반이 이혼했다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이는요, 가정이 정말 행복한 가정을 꿈꾸긴 하지만 아픔을 경험하고 상처를 경험하는 이야기들이 들려오는 그 가정이 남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알려주죠. 제가 목회자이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님들의 가정은 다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성도님들의 가정이 막 이 땅에서 경험하는 천국같이 항상 평안하고 행복하기만을 바라지만 이 또한 쉽지 않은 이야기라는 걸 저는 그 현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말씀을 통해 나오는 이 성경은요, 믿음의 가정이라면 다르다라고 말하고 있진 않더라고요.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형제 간에 불화가 없고 부모 자식 간에 평안하고 또 부부 간엔 다툼이 없다. 이런 것을 만약에 이 성경이 말했다면요, 저는 아마 이 성경을 믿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이야기는요, 우리가 평소에 가장 싫어하는 엄마 친구 아들 이야기 같잖아요. 혹시 아십니까? 엄마 친구 아들 이야기. 엄마 친구는 아들이 있는데 그렇게 걔는 공부도 잘한다더라. 걔는 그렇게 운동도 잘한다더라. 걔는 그렇게 인간관계도 좋고 하여간 어른들한테도 잘한다더라. 그럼 저 같은 사람들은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하죠. 나도 그 엄마 친구 아들이면 그런 엄마가 우리 엄마면 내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죠. 제가 좀 어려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상적인 가정, 정말 행복한 가정에서 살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사는 거는 아니란 이야기죠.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가정들도 마치 우리의 현실처럼 너무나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고 하나님 정말 잘 믿고 순종도 잘하지만 부부관계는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는요, 자녀와 자녀, 형제 간의 관계는 쉽지 않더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그 가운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다윗과 그의 아들 압살롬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혹시 여기 다윗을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 봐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가장 위대했던 왕이 바로 다윗이란 왕이에요. 그리고 이 다윗은 어린 나이에 골리앗이라는 거의 3m에 가까운 그 거인을 쓰러뜨렸던 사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지금까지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다윗이란 사람. 그런데 그도 아들과의 관계는 어려웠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는 그가 너무나 사랑했던 그 아들 압살롬과 전쟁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전쟁은요, 우리가 흔히 드라마에서 보는 그런 사랑과 전쟁 이런 거 아닙니다. 뭐 북한도 무서워한다는 우리 사춘기 중2 아들들과 벌이는 그 가족 간의 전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죽고 죽이는 전쟁. 사실 이 이야기는요, 조금 오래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은요, 원래 여러 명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은 단연코 그 중에서도 가장 잘난 아들이었어요. 실제로 성경에 보면요, 그는 뭐라고 성경에 나와있냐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흠이 없습니까? 옛날에 제가 좋아하던 배우 중에 김태희라는 배우가 있었어요. 옛날에 결혼하기 훨씬 전에, 예. 좋아할 수 있죠. 근데 그 김태희란 배우가 인터뷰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옆에 인터뷰하시는데 뭐라 그랬냐면, 김태희 씨는요, 혹시 몸에서 컴플렉스가 있나요? 혹시 좀 제일 부끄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했는지 알아요? 제 새끼 발가락이요. 어떻게 발가락이 컴플렉스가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압살롬은요, 발가락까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특히 제가 정말 부러운 게 뭐냐면, 이 사람이요, 당시에 힘 있는 남자들의 상징인 머리카락이 숱도 얼마나 많고 무거운지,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나오면 해마다 그가 머리를 잘랐는데 그 무게만 2kg이었대요. 와, 진짜 이건 너무 부러워요. 지금 머리가 요즘 많이 빠져가지고. 어쨌든요, 이런 압살롬을요, 다윗은 너무 사랑했습니다. 물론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건 당연한 것이라 생각되지만 그럼에도 차이가 있잖아요. 우리 속담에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하지만 손가락마다 길이가 다르고 모양이 다르고 쓰임새가 다른 것처럼 아들들도 다 같은 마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아버지 마음도 다를 수 있죠. 심지어 다윗에게는 수많은 자녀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더 마음 가는 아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가 누구였다? 압살롬이었다. 하지만 우리도 알잖아요. 아버지가 많이 사랑한다는 것과 그 마음을 아들이 알아준다는 건 차이가 있죠.
만약에 모든 가정의 자녀들이요, 부모님의 사랑과 그 크기를 알 수 있는 측정기를 갖고 있다면 저는 자녀와 부모 간에 그렇게 오해가 생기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눈에 명확하게 보인다면 그 크기가 얼마인지 그 깊이가 얼마인지 오해할 필요가 없잖아요. 하지만 사랑은 그 크기를 잴 수 없기에, 명확하게 눈에 보이지 않기에 오해가 생기죠. 실제로 꽤 오래전에 인터넷에 이슈가 됐던 한 어린이의 시가 있습니다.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이 지은 시를 게시했는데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이 이런 시를 지었어요. 제목, 아빠는 왜? 들어보셨습니까? 띄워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엄마가 있어서 좋다. 나를 예뻐해 주어서. 냉장고가 있어서 좋다. 나에게 먹을 것을 주어서. 강아지가 있어서 좋다. 나랑 놀아주어서. 그런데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충격적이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평소에는 집에서 강아지나 냉장고보다 적은 시간을 함께하는 아빠, 함께 있어도 그리 많은 대화를 하지 않은 아빠의 기능에 관해서 아이가 궁금해할 수 있는 거예요. 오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몇 년 후에 조금 더 개선된 한 학생의 시가 또 등장했어요. 그림일기였어요. 가족들을 동물에 비유해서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잘 안 보이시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엄마는 나비. 이유는 엄마가 예뻐졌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꼭 예쁜 나비 같다. 나는 새. 이유는 내가 노래를 많이 하고 잘하니까 꼭 참새 같다. 언니는 토끼. 이유는 언니가 착하고 예쁘고 샐러드를 좋아해서 토끼 같다. 아빠는 개. 이유는 내 부탁을 잘 들어주고 나랑 잘 놀아줘서 개 같다. 내용은 제가 공감하겠는데요. 어감이요. 강아지 같다도 아니고 개 같다니. 네. 그런데 어쩌면 이런 어린아이들의 표현이 이 땅에서 경험하는 아빠들의 현실이 아닌가 싶기도 한 거예요. 가족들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집에 돌아오면, 그래서 잠깐 쉬면 자녀들과 함께하지 못하니까, 그러다 보니 어쩌면 집에서 냉장고나 강아지보다 더 필요 없는 존재같이 여겨지기도 하는 건 아닌지, 또 그 쉼조차 포기하고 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강아지 취급을 받는 건 아닌지. 참 이 땅에서 부모로 살아가는 건요, 그리고 인정을 받는다는 건 그 수많은 오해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할 때에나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아버지와 아들도 이런 오해 가운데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요, 아버지에 관한 오해를 했습니다. 어떤 오해를 했냐면, 아버지가 나를 미워하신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지만 사실 압살롬은요, 아버지에게 큰 죄를 하나 지었어요. 그건 뭐냐면 자기의 누이 동생이 있는데 그 누이 동생을 비참하게 만든 암논이란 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형을 자기가 죽인 거예요.
물론 형제간에 죽이는 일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죠. 그런데 그 일로 말미암아 아버지는 더 이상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고 싫어한다 생각했고 미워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아버지의 기대를 받지 못할 거란 생각을 했죠. 그러자 그는요, 군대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반역을 일으킨 거예요. 얼마나 큰 세력을 갑작스럽게 일으켰는지 아버지였던 다윗은요, 그 위대한 왕이 맨발로 눈물을 흘리며 자기 왕궁에서 아들을 피해 도망가는 신세가 되어버렸어요. 얼마나 비참한 상황입니까? 왕인데요, 그것도 아버지인데 아들에게 쫓겨나서 도망 나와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보면 이 다윗은 아들 압살롬을 너무 사랑했죠. 포기할 수 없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 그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 다윗에게도 사람들이 모여서 큰 군대를 이루었고 압살롬도 다윗을 죽이기 위해 수많은 대군을 모았습니다. 이제 아버지와 싸우기 위해 아버지와 아들의 군대가 맞서 싸워야 하는 일촉즉발의 상황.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 다윗이 자신의 장군들과 병사들에게 한 가지 부탁을 아주 간곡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5절에 보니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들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전쟁할 때 내 아들 압살롬을 만나면 제발 좀 그를 좀 봐줘라. 죽이지 말아달라. 좀 그의 생명을 좀 보존해달라. 너그럽게 대우해달라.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아들을 걱정하는 마음이야 이해가 가죠. 하지만 아들이요, 아버지의 뺨을 때린 것도 아니고 재산을 뺏어간 것도 아니고 아버지를 지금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어떻게든 죽이려고 군사들을 이끌고 왔습니다. 심지어 이 전쟁에서 압살롬을 죽이지 못하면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아들은 아버지를 죽이기 위해 칼과 창과 모든 군대를 동원하여 덤비고 있는데 아버지는 제발 압살롬을 살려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습니까? 이유는 간단하죠. 이게 아버지이기 때문이에요. 이게 바로 부모의 사랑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이 전쟁은요, 결국 다윗의 군대가 아주 크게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요, 그가 자랑하던 그 머리카락이 큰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버둥거리다가 창에 찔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다윗은요, 모든 반란군의 군대를 진압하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모든 것을 다 잃고 집에서 쫓겨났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기쁨, 이걸 얼마나 큰 기쁨이겠습니까? 이 전쟁에 승리했다는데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저는요, 벌써 20년 전 이야기가 되었지만 2002년을 잊지를 못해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 땅에 월드컵이 있었죠. 온 나라가 열광했는데 별거 아니었어요. 공 좀 차가지고 승리했을 뿐입니다. 그거 아닙니까? 공 좀 차가지고 승리한 거 아닙니까? 근데도 얼마나 온 나라가 떠들썩하는지 지진이 날 것 같았어요. 아니 막 얼마나 차에 올라가서 차를 부시는데도 막 기뻐해요. 그랬던 일들이 있었죠. 승리는요, 기쁨의 소식이에요. 심지어 다윗의 군대가 승리한 건요, 그런 공 하나 잘 차가지고 승리한 게 아닙니다. 내가 죽을 위해서 산 것이고, 이제 떠나갔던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는 너무 기쁜 소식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승리 앞에서 한 사람만은 대성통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엉엉 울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18장 33절에 보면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어떻게 합니까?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왕이요, 그 승리 앞에서 심히 아파 엉엉 울고 있는 거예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심지어 뭐라고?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여기 아들이란 말이 5번이나 나오고요, 압살롬이란 이름이 3번이나 등장합니다. 아니, 전쟁에 승리하였는데 왜 이렇게 목 놓아 우는 겁니까? 다윗에게는, 아버지에게는 자신의 아들의 생명이 그 어떤 승리보다, 심지어 내 죽음보다 더 귀했기에, 심지어 그 아들이 불효 막심하고 자기를 배신하여 죽이려 했던 아들이라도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버지의 눈물 속에 가장 슬픈 사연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 슬픈 사실, 그건요, 아들이 죽은 그 사실로 엉엉 울고 있는 다윗 그 아버지의 마음을요, 그 아들 죽은 압살롬은 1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가 죽을 때조차 아버지가 자기를 위해 울고 있다는 것, 자기를 위해 이렇게 엉엉 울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죠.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아버지와 아들 이야기입니까? 저는 막 들려주고 싶어요. 만약에 그럴 수만 있다면, 압살롬이 바보 같은 놈아, 네 아빠가 그렇게 너를 사랑하는데 널 위해 목 놓아 울고 있는데 너는 어떻게 그걸 모를 수가 있냐. 아, 막 답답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성경에는 이와 같이 답답한 아버지와 아들 이야기가 또 등장합니다. 혹시 어떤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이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단의 조치였죠. 그리고 이는 그 아들 예수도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기가 이 땅에 온 이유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정말 예수님은 자기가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아무 죄가 없지만 마치 어린 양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끌려가서 아무 말 없이 매맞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 전쟁 벌이다가 나무에 달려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죄를 씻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해 십자가 그 나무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죽으심은 온 세상의 승리가 되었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온 인류의 죄가 씻어지고 죄의 종에서 해방된 온 인류의 해방의 날, 승리의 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선포된 겁니다. 그렇기에 모든 사람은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되었죠. 예수를 믿는 자마다 자유하게 되는 그 놀라운 승리, 그것을 노래하며 찬양하며 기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하지만 그 승리의 기쁨의 순간에도 여전히 대성통곡하며 우는 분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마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순간 마치 다윗처럼 울부짖고 계셨을지 모릅니다. 그렇죠? 아들의 죽음을 바라볼 수 있는 아버지가 누가 있습니까? 그러니 내 아들 예수, 내 아들, 내 아들 예수요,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라면 예수, 내 아들, 내 아들아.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부르짖음이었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 아버지의 울음, 그 아픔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 땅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마치 압살롬이 죽는 그 순간까지 아버지 다윗의 눈물을 몰랐던 것처럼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해하죠. 교회는 사람들을 현혹하여 종교라는 이름으로 세금을 걷는다고, 헌금을 강요하고 노동력을 착취하고 사람들을 나약하게 만든다고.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정말 그렇지 않아요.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닙니다. 만약에 그런 오해를 하게 됐다면 다른 교회 가셔도 돼요. 헌금 내지 않아도 됩니다. 아무런 봉사하지 않아도요. 않아도 돼요. 그럼 진짜 외치고 싶은 건 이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를 한 번만 들어봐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 그 아들의 죽음 이야기를 좀 들어봐 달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아직도 그런 오해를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만져지지도 않으니 어쩌면 제가 처음 소개한 그 초등학생 시에서의 아빠처럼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그렇게 하나님은 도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다라며 오해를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의 아빠들처럼 가족을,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모든 것을 내어줄 만큼 사랑하셨고 사랑하고 계시며 사랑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모르고 있을 뿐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자 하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았던 참 감동을 받았던 한 가족에 관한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잠깐 봤으면 좋겠는데요. 출처를 밝히자면 과거 KB금융그룹에서 만든 광고 영상입니다. 출처를 밝혀야 될 수 있으니까요. 한번 틀어줘 보시겠습니까? 자막이 잘 안 보일까 봐 제가 읽어드릴게요. 40개월 미만 자녀를 둔 젊은 아버지들에게 아동학습 발달에 미치는 아빠의 역할이란 명목으로 몰래카메라를 실시했습니다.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아이의 자는 모습을 지켜보신 적이 있나요? 당신 차의 핸드폰의 책상 위에 지갑 위에 아이의 사진이 몇 장이나 있나요? 아이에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한 것은 언제인가요? 같은 질문에 대상만 바꿔서 다시 설문지를 드렸습니다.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한 것은 언제인가요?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최근에 아버지를 안아본 적이 있나요? 아버지의 자는 모습을 지켜본 적이 있으신가요? 당신의 차의 핸드폰의 책상 위에 지갑 속에 아버지의 사진이 몇 장이나 있나요?
충선이 아빠 김용봉.
나 신왕철 아빠 신현기.
이영근입니다. 큰아들이.
저 영우 아버지 되는 사람입니다.
조유섭 아빠, 진영이 아빠. 성함은 김성복. 생각나지요. 그 아들, 딸 만났다가 아들 가졌는데 이번에도 딸이면 어떡할까 했는데.
네 엄마, 아빠, 동생들한테 신경 써주고 고맙고.
부모로서 이렇게 뭔가를 충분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못 해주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들이라는 것은 어느 누가 바꿀 수도 없는 것이고.
크게 뭐 도와주지도 못했고 했는데 너들이 알아서 잘 커가지고.
계속 부족한 게 부모 마음 아닐까요? 죽는 순간까지. 제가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계속 부족한 거예요.
너무 엄하게 했던 게 그게 좀 미안하다. 미안해요.
항상 내가 부족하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미안하다 참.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못 가르치고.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모를 수 있죠. 사실 부모님은 모른다고 해서 그 사랑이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몰라준다고 해서 그 사랑이 적어지지 않고 그 사랑이 흐려지지 않아요. 그러나 한 번쯤은 그 아버지의 사랑을 좀 들어보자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여러분들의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자녀에게는요, 여러분들의 형제 자매에게는요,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까? 물론 진짜 사랑하겠죠. 하지만 가족이기에 싫은 말, 서로 상처 주는 말, 하지 않아도 되는 말들은 너무나 편안하게 하지만 혹시 사랑한다는 말을 아끼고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이 땅에서 주어진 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제가 마지막이 될지 아무도 모르기에 오늘도 우리는 꼭 해야 하는 말을 가장 가까이 있는 이들에게 해야 하는 거예요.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했다. 그리고 그분의 말을 좀 들어줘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지금이라도 좀 표현하십시오. 후회하지 않게. 그리고 영원한 천국, 지금도 어쩌면 안타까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그 사랑한다는 그 외침을 한번 들어주십시오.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죽음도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나라 천국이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나의 진심이 전해지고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전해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